안녕하세요, 수자기입니다. 이번 시간은 세차는 장비빨이지 어, 첫 번째 시간 어, 밀워키 스탠드 조명입니다.
To adapt, perform, and survive in the most demanding job site conditions. The Milwaukee M twelve Rocket Dual Power Tower Light.
네, 기스가 너무 잘 보여요? <laughs> 어, 너무 밝아. 어. 자, 우선 이 스탠드 조명 같은 경우는 어, 스위치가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눌렀을 때는 이제 배터리 잔량과 광도가 이제 조절이 돼요. 광도는 어, 천이백 루멘이라고 하는데, 이제 루멘이라고 하는 건 조명에서 부르는 밝기의 명칭을 어, 말하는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광도가 조절이 되죠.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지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 조명이 어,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, 어, 이렇게 세차장에서 왁스를 바르고 있을 때 도장면의 상태를 체크하면서 이제 왁스를 바를 수가 있겠죠. 조명을 이제 꺼볼게요. 네, 이제 확실히 어두워졌죠. 그래서 이제 왁스가 잘 발리는지 안 발리는지를 솔직히 좀, 어, 볼 수가 없어요. 조명 같은 게 좀 잘 설치되어 있는 세차장이라고 했을 땐 그런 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, 어, 이렇게 좀 조명들이 조금 부족한, 네, 천장에도 조명이 없죠. 이런 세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네, 켜주면 확실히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는 이 암페어짜리 어, 배터리를 쓰고 있는데 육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 어, 연속 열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열 시간이면 어, 광택이나 폴리싱 작업을 할 때도 어, 무리가 없이 어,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조명이 지금 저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백색 엘이디 조명인데, 어, 얘는 조금 이렇게 황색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원래 광택 작업을 할 때도 백색과 황색 조명을 같이 사용해야 도장면에 어, 어떤 스크래치들이 있는지 데미지가 있는지를 확인이 좀 잘 됩니다. 어, 광택 작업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발이로 이렇게 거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어도 밑에가 흔들려서 뭐 넘어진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상당히 좀 견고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. 역광에서 이제 그림자가 지금 작업하는 환경을 가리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그래서 어, 자, 이렇게 조명을 켜주면 그래도 지-, 아까보다는 조금 나은 환경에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실런트라든지 왁스라든지, 어, 폴리싱이라든지 기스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. 네, 조명 자체는, 어, 상당히, 어, 만족하는 가격이고요. 어, 저는 초록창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머리는, 어, 이렇게 돌아가요. 한 백팔십 도 정도, 어, 제자리에서 돌아가기 때문에, 어, 굳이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얘를 돌리면서 사용 안 하셔도 되고, 이 헤드만, 머리 부분만 돌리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머리를 밑으로 내리시고 얘를 또 자, 이렇게 딱 걸리죠. 그 다음에는 여기에 이제 손잡이가 있어요. 이렇게 이 손잡이를 누르면 이렇게 접혔다가 이렇게 펴져서 딱 걸리죠. 다시 접을 때는 네, 이렇게 접으셔서 이제 손잡이가 여기 있어요. 손잡이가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. 캠핑 가서든 집에 정전이 났을 때. 자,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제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그럼 또 다른 장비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ilwaukee High Output Lighting adapts, performs, and survives in the most demanding job site conditions.
Hey, I think she knows it, but I'm